자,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퍼프와 재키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노래를 한번 불러보고 그 다음에 리코더로 연습을 한 다음에 노래에 맞춰서 리코더를 부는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퍼프와 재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퍼프라고 하는 용이 있어요. 멋지게 요술 부리며 혼자서 놀았죠. 섬집 소년 재키 친구 되어서 날마다 우정 나누며 둘이서 놀았죠.
이 노래에 맞추어서 같이 가사로 불러볼까요? 가사로 불러봅시다. 둘, 시작!
퍼프라고 하는 용이 있어요. 멋지게 요술 부리며 혼자서 놀았죠. 섬집 소년 재키 친구 되어서 날마다 우정 나누며 둘이서 놀았죠.
예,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리코더를 준비하세요. 리코더로 이제 불어보겠는데, 여러분 대선율을 보면은 파샵이 많이 나옵니다. 파샵이 두 번 나오죠. 이 파샵 잡는 방법을 알려주겠습니다. 이 파샵은 위에 세 개를 다 막고, 이 바로크식 B자는 여러분들 바로크식을 말하는 겁니다. 뒤에 B자가 써져 있어요. 안 써져 있는 경우도 있어. 그렇지만 여기 가운데 두 번째 이 구멍이 더 큰 거, 이건 바로크식입니다. 이게 더 작고 여기 이 구멍이 더 큰 것은 저먼식입니다. 그래서 바로크식을 기준으로만 얘기하겠습니다. 바로크식의 파는 이겁니다. 파, 그냥 파는. 그런데 파샵은 미안합니다. 파는 이겁니다. 파는 이건데 파샵은 위에 떼고 여기 막고 아래 하나 떼고, 그래서 이 두 개를 이렇게 막으면 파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솔, 파샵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우선 위에 있는 노래 파트의 도도도도 시솔 이 파트를 먼저 연습하세요. 다 같이 연습해 보세요. 지금부터 도도도도 시솔 랄라 도도 솔. 예, 다 연습했습니까? 우리 그러면 위에 파트 반주에 맞춰서 리코더로 같이 선생님과 같이 불어보겠습니다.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밑에 파트 개인만 읽어볼까요? 다 같이 개인만 읽어봅시다. 아래 파트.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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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라, 솔, 파, 미, 도, 레, 도, 미, 솔, 미, 파, 샵, 라, 솔, 라, 솔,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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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라, 솔, 파, 미, 도, 레, 도, 미, 솔, 미, 파, 샵, 솔. 여기는 그냥 파, 파, 미. 자, 연습하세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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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라, 솔, 파, 미, 도, 레, 도, 미, 솔, 미, 파, 샵, 라, 솔, 라, 솔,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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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라, 솔, 파, 미, 도, 레, 도, 미, 솔, 미, 파, 샵, 솔, 파, 미. 자, 여러분 음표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 표시가 있죠. 이 표시, 이 숨표입니다. 여기서 숨을 쉬라니. 그래서 여기서는 호흡을 하고 리코더를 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리코더를 예쁘게 부는 방법, 가볍게 tonguing을 뜨뜨 해야 돼. 그래서 이렇게 후로 불면 소리가 나쁘죠. 이러면 안 된다 그 말이야. 너무 세게 불면 소리가 올라가. 듣기 싫죠. 가볍게 바람을 밀어 넣으세요. 특히 낮은 도, 이 소리는 아주 바람을 가볍게 밀어 넣으세요. 세게 밀어 넣으면 소리가 떠버립니다. 자, 그러면 두 번을 연속해서 불 텐데, 첫 1절은 위에 가락으로, 2절은 아래 가락으로 리코더를 불기 바랍니다. 선생님하고 같이 불어봅시다. 하나, 둘, 시작!
아랫가락, 아랫가락, 하나, 둘, 시작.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노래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아래 밑에 대선율을 노래에 맞추어서 불어보세요. 자, 노래를 선생님이 틀면은 여러분들은 이 아랫가락을 리코더로 불기 바랍니다. 자, 준비하세요. 하나, 둘, 시작. 예, 잘했습니다. 이제 선생님과 함께 큰 소리로 노래만 불러보겠습니다. 청춘하고 하는 용이 있어요. 멋지게 엿을 부리고 혼자서 놀았죠. 청춘소년 잭슨 친구 되어서 날마다 우정 나누며 둘이서 놀았죠.
그래서 이제 학교 오면은 이걸 친구들과 이중주 하고 이렇게 해서 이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